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이수페타시스의 흐름을 보시면은 3월 달에 1바닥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어요. 이때 신고가가 나왔고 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최근에 61선에서 두 번째 바닥, 즉 1바닥 다음에 2바닥이 높아지면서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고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5월 달에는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고, 자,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에서 조금 더 밀린다 하더라도 오히려 우리는 2차 매수할 기회를 주는 거지 걱정할 자리가 아니다. 왜냐, 이 추세는 세력들이 만들고 세력들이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 번에 꺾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종목이 끝났다라고 하면은, 자, 2저점과 1저점을 깨고, 자, 이렇게 흘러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2저점을 지켜줄 때까지는 우상향 매수 기조로 봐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그 근거로 제가 첫 번째 수급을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이수페타시스의 외국계 창구 올해 1월부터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눈에 띄는 게 시티그룹이에요. 시티그룹이 대략 90만 주를 홀딩하고 있어요. 홀딩하고 있는데 가격대를 보시면 3만원 중반대에서 매집한 물량을 홀딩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 외국계는요, 절대 손해보는 짓을 안 하죠. 즉 매도할 타이밍이 아직 멀었다라는 거예요. 아직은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겠다. 시티그룹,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도 4만원 초반대에 들어온 물량이 아직 홀딩 중입니다. 3만원 중반대 물량도 있고. 자, 그러면은 시티그룹, 골드만삭스, 그 다음 BNP인데, BNP는 뭐 그렇게 큰 물량이 들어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시티그룹과 골드만삭스만 보시면 되고, 외국계 창구는 아직은 매도 기조가 아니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기관 자금입니다. 자, 기관은 워낙 큰 금액을 움직이다 보니까 최근 6개월 또는 1년 사이에 매집 물량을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최근 6개월 물량을 보시면은 연기금이 210만 주, 자, 6개월 동안 210만 주를 매수를 한 거예요. 매집을 한 거죠. 홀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눈여겨봐야 되는 게, 자, 외국인 물량인데 외국인은 90만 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개인들이 지금 470만 주 매도를 했어요. 그럼 첫 번째, 자, 매도는 누가 하고 있다? 개인들이 하고 있어요. 개인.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자, 매수는 누가 하고 있습니까? 세력들이 하고 있잖아요. 기관, 세력. 우린 여기서 벌써 답이 나온 거예요. 매도를 하는 개인을 따라가야 됩니까? 매수를 하는 세력을 따라가야 돼요. 당연히 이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매수라는 세력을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금융투자도 뭐 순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이 워낙 많은 물량을 매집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매도 기조로 바뀌지 않는 이상, 만약에 이게 매도 기조로 바뀌어서 연기금이 매일 뭐 순매도해서 뭐 지금 200만 주에서 뭐 20만 주만 남았다 이러면 이제 말이 상황이 달라지지만은, 지금은 개인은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매집을 한 상태다. 자, 이 관점에서 우리는 매수 기조를 봐야 됩니다. 게다가 이수페타시스의 이제 주봉을 보시면은 최근에 상승 탄력이 굉장히 좋아요. 자, 최근에 이 저점을 찍고 꾸준히 우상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한 달 정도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은 이 개미 물량만 나왔다. 즉 조정이 마무리되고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도 이 3만 후반대 한번 잡아드렸죠. 자, 여기서 한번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1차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은 조금 더 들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메리트가 있지만은 사실상 이렇게 저점에서 지지가 나올 때 이때 들어가는 게 가장 메리트 있는 사실 공략 구간이에요. 그래서 월봉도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4월달이죠. 이 아래 꼬리 보이시죠? 아래 꼬리는 누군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쭉 끌어올려진 거예요. 그리고 5월달 지금 양봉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슈팅이 나와야지만 세력들도 고점까지 끌어올리고 그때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큰 흐름으로 볼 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제 상승 파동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자, 이것만 보더라도 이수페타시스는 크게 어려운 게 없는 종목입니다. 게다가 제가 오늘 우리 텔레그램 방에 말씀드렸죠. 자, 코스피에 보시면은 올해 1월부터 지금 외국인이 얼마를 매집했냐? 20조를 매집했어요. 20조. 코스피를 20조 매집을 했습니다. 그런데 개인은 13조, 14조 정도 매도를 했네요. 기관도 이제 6만 7천주 정도 매도를 했고 6조 7천억이죠. 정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외국인이 20조 매수를 했는데, 자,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죠. 이미 큰 흐름도 나와 있다. 외국인이 매수한 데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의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 매수 기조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대한전선 4월 24일에 종가 매수 안내드리고 40% 수익 구간 수익 매도 타점 잡아드렸어요. 예를 들면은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충분히 지금 이 저점 구간에서 제가 21선 눌림목에서 종가 매수 안내를 드렸었죠. 4월 24일 날. 그 뒤로 신고가 만들면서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시장에는요, 재료가 강하고 힘이 강한 종목만 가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뚜렷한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최근에는 전선주가 이제 테마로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대한전선도 한 2주 정도, 2주 만에 40% 이제 큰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무조건 강한 종목만 공략을 해야 된다. 게다가 또 하나 더 있었죠. 자, 시노펙스였습니다. 금요일날, 그죠? 금요일날 시노펙스 22% 수익 실현, 3일 만에 22% 수익 나왔기 때문에 일단 수익 실현하자. 절반 정도라도 매도를 해야 된다. 70% 매도 안내를 드렸는데, 자, 금요일장 무리해서 매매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시노펙스 역시 실적도 좋고 굉장히 힘이 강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5월 10일이었죠. 이때 제가 잡아드렸어요. 매도 타점 잡아드렸고 매수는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제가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전업 투자를 하면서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제 영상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는 거고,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감사의 의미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요, 혼자 매매해서 타점 잘못 잡으면은 계속 손실 나는 시장이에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지금 눌림목에서 잡아 들어가서 단기로 수익 먹어야 되는데, 자, 신고가에서 여기에 들어가 버리면 지금 한 달 넘게 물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타점이 중요하다. 즉 어디에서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나오고, 반대로 고점에 신고가 따라 붙으면 물려버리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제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만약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자, 걱정할 자리는 아닙니다. 자, 걱정할 자리는 절대 아니에요. 조금 더 홀딩하면서 충분히 수익권 가져갈 수 있고, 밀리더라도 오히려 더 좋습니다. 더 담아갈 수 있어요. 다만 이 구간을 지켜줘야지 성립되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금 더 지켜보면서 지금 시장 수익을 못 내고 계신 분들은, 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혼자 매매해서 손실 크신 분들 또는 단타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구독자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댓글로, 자, 이게 중요한데 닉네임을 남겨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예를 들면 연락처 뒷자리 이렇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린이로 입장을 할 거니까 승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아, 이게 정말 우리 구독자가 맞구나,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링크 있죠. 자, 방 이름 오늘의 주식 김태준입니다. 입장 링크를 제가 남겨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하시면 승인 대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랑 닉네임을 확인해서 일치하면 빠르게 바로 승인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만 입장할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광고업자들, 뭐 종목만 빼내가려는 영업자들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정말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전업 투자를 하고 있고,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남겨놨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로 구독 보내주셔서 구독자 인증, 그 다음에 댓글로 뭐 어떤 닉네임으로 입장할지 편하신 걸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바로 남겨드릴 테니까, 정말 이 시장, 지금 시장 좋습니다. 수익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